양 선수 가운데 먼저 제이미 피켓을 만나보시죠.
자, 제이미 피켓 아까 언급해 주신 대로 뭐 최근 그 작년 말이었죠. UFC 이백팔십이에서의 그 보니컬과의 경기로 많이 좀 알려졌는데 뭐 일 라운드 삼 분이 채 되기 전에 arm triangle choke에 패배를 했습니다만 경기 후에 더욱더 화제가 됐던 게 어, 제이미 피켓과 매니저가 그 arm triangle choke 당하기 전에 low blow가 있었다.
그랬죠. 어.
근데 심판이 보지 못했다며 네바다주 체육위원회 측에 제소를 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주체육위원회 측에서도 검토를 다시 했는데 결국은 뭐 그런 일은 없었다라면서 <laughs> 기각을 당하면서 더욱더 약간 체면을 구긴 셈이 됐습니다.
어. 자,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시 프렘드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연패를 끊었던 지난번의 승리 이후에 연승을 준비합니다.
자, 조시 프렘드 역시 언급해 주신 대로 바로 전 경기 세드리큐스 듀마스라는 상당히 좀 괴짜 타입의 기대를 받는 신예를 확실히 또 이 라운드에 guillotine choke로 피니쉬를 시키면서 어, 연패의 늪에서 빠져나온 조시 프렘드죠.
음. 자, 오늘 준비된 첫 번째 매치 양 선수를 지금부터 비교, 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십 승 사 패와 십삼 승 구 패의 두 명의 선수, 스물아홉 살과 서른네 살이고요. 신장이 상당히 좋은 조시 프렘드인데 리치는 지금 제이미 피켓이 굉장히 깁니다. 아, 프리스타일을 각각 가지고 있는 이 두 명의 선수가 되겠는데 신장의 어드밴티지 아니면 리치의 어드밴티지냐, 양 선수의 일 라운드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양 선수의 일 라운드 만나보시죠.
어, 킥으로 출발하는 프렘드였고요.
자, 천천히 자신의 신장 크다는 걸 보여주면서 천천히 들어가고 있는 프렘드.
네, 먼저 싸움을 거는 쪽은 역시 프렘드입니다. 자, 역시 사우스포 자세의 피켓에게 오소독스인 프렘드가 오른발 공격으로 좀 많이 좀, 어, 빈틈을 노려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열린 몸 쪽으로 한번 노려봤던 피켓, 아, 프렘드입니다. 자, 쫓아가봤던 제이미 피켓.
그렇죠. 앞선 제압하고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피켓이 좀 들어올 때 빠지고 있고요. 아, 피켓이 좀 더 스피드를 활용해주는 전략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우, 킥 자, 그리고 천천히 자신의 셋업을 하고 있는 제이미 피켓.
네. 네. 어, 자, 밀고 들어가는 프렘드.
킥 쪽.
프렘드는 이런 구간에서 좀 상대 힘을 빼놓는 거죠. 아무리 탄력이 있는 선수라 할지라도 힘이 빠지면 분명히 그런 탄력과 스피드는 줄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아, 계속해서 상대편의 그 지구력을 좀 빼놓는 모습인데.
어, 저 머리로 더욱더 질척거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머리 싸움, 머리 빠지니까 어깨, 다 신체의 모든 부위를 다시 머리.
어, 질척 머신.
<laughs> 네.
근데 이런 장면이 케이지 쪽에서 펼쳐지면 굉장히 또 도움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체급, 아, 여러 가지 아, 흐름을 빼는데 이게 그 아침에 출근, 아!
어!
몸을 돌렸습니다.
돌렸습니다.
이번엔 피켓의 차례. 출근 시간대 보면 그 지하철에서 갑자기 너무 만원일 때 서로 간에 원하지 않게 머리를 부비댈 때가 있는데 거의 그 정도 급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피켓이 지금 똑같이 돌려주려고 하고 있는데, 아, 하지만 프렘드는 바로 빠져나오네요.
자, 빠져나왔습니다. 남은 시간 십여 초입니다. 자, 여기서 빠져나올 때 카운터 펀치를 잘 집어넣습니다.
오!
네.
저 flying knee를 세팅했던 프렘드.
자, 피켓도 다리를 한번 올려봤습니다만 닿지는 않았습니다. 들어가는 펀치.
어.
킥을 끌어올렸습니다. 일 라운드. 어, 이번엔 flying knee.
오!
자, 그렇게 일 라운드가 끝납니다. 자, 다리를 한번 끌어올려봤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밀어냅니다.
슥슥 접근해 보는 프렘드죠.
네. 자, 프렘드도 일 라운드 마지막에 굉장히 자신감이 좀 차올랐었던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요.
네.
들어갔는데!
오!
그리고 안면쪽!
오! 자, 오, 하지만 목 쪽.
목을 잡습니다.
자, 태클로 이어가는 프렘드입니다.
네.
자, 어, 싸잡았죠?
뽑아 올렸습니다만.
아, 그립이 위로 올라가면서 결국 태클 방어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버텨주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조시 프렘드 그리고 제이미 피켓. 여기서 벗어나지 못했었는데 이번엔 빠져나오는군요.
네.
자, 바깥쪽으로 돌아 나옵니다. 제이미 피켓. 자, 자신의 장점을 살리기 위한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네.
멈춰?
아, 하지만 아, 프렘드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프렘드의 킥이 상당히 좀 좋았었고 지금 살짝 좀 미끄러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계속 압박 걸고 있는 프렘드입니다. 프렘드를 보시면 쉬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음.
계속 상대 쪽에 들어가는 거죠.
네.
싸움을 계속 겁니다. 아, 지금도 클린치 잘 잡았죠. 프렘드가 지금 싸잡아서 넘길 수 있죠. 턱걸이. 저거 다리 끌어오면 됩니다. 바깥쪽으로. 이게 보시면 그냥 질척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아니거든요. 오, guillotine!
어, 그대로 기어팁입니다.
Guillotine! 듀마스를 어, 피니시 시켰던 바로 그 guillotine 다시 시도합니다.
깊게 줘입니다. 깊게 줘야죠.
각이 좋진 않은데요.
어떻게 하나요?
어, 뺐습니다.
아, 뽑아냅니다.
자, 머리가 좀 앞으로 숙여져 있어서 각이 좋아 보이진 않았는데.
바지 위험. 바지 위험.
네, 어이구, 어이구.
바지 크게 위험.
<laughs> <laughs> 잠깐만, 저 지금 뒤꿈치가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우! 버텼습니다.
네.
대단한 체력이군요.
네. 저 다리를 왼손으로 잡은 건 뭐 submission 이런 게 아니라 컨트롤을 하기 위함이고요.
네.
자, 백으로 갈 수 있죠. 이제 훅 넣고 갈 수 있는, 아, 끌어내리려고 했는데 살짝 놓쳤습니다만.
자, 프렘드가 한번 버티면서 일어났습니다.
네.
손목을 붙잡고 한번 몸을 돌려줍니다.
아, 자, 회복해냈습니다. 프렘드.
목을 한번 잠겨 보는데요. 조입니다.
오, 조입니다. 조입니다. 그립이 좀 깊은데요.
그대로 조입니다.
그립 깊습니다.
조입니다.
그립 깊어요. 아, 누우면서 공간 만들어서 뺐습니다.
자, 하지만 포지션이 별로 좀 좋지 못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아까 잠깐 기회도 있었는데 또 결국은 밑에 깔리면서 지금 이 라운드를 끝, 끝낼 가능성이 높아졌거든요.
네. 자, 위에서 계속 눌러주고 조시 프렘드.
아, 밀어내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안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Pounding!
오! Pounding 좋죠, 프렘드.
자, 좋은 걸 한번 꽂아주면서 이 라운드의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는 조시 프렘드.
어, 이렇게 되면 프렘드 쪽으로 좀 눈길이 가겠는데요, 저지들도.
이렇게 두 개의 라운드 끝이 났고요. 자, 이 긍정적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판단할지 세 번째 라운드.
어, 그렇죠. 밀고 들어가 봅니다. 어이!
오! 카운터! 자, 이어서 피켓에서 버틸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적극적으로 아, 움직입니다. 아, 골자는 잘 들었군요, 제이 피켓.
예, 피켓이 좀 적극적으로 가봅니다. 저 knee kick을 자꾸 세팅하니까 그냥 무조건 밀고 들어가긴 좀 힘들고요.
네. 자, 프렘드 연이어서 이 knee kick으로 takedown 시도.
아,
뽑아서 제거합니다.
자, 좋습니다. 하지만, 오, 자, 저걸로 뒤집을 수 있을까요? 일단 못 뒤집었고요.
자,
좋습니다. 역시 피켓도 그쪽에 체중 실어 버티고 있고요.
네. 자, 방금 전 그라운드로 좀 날리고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뒤!
자, 백으로 갑니다.
뒤를 먹어 줍니다만,
네, 좋죠, 움직임. 이 라운드에서도 여기까지는 좋았었거든요. 어, 하지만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어, 위치가!
지금 많이 내려왔어요. 팔, 팔을 뽑을 수 있을지 기무라. 저거 뜯기면 아, 결국은 믿습니다.
아, 이거는 본인이 빠졌네요. 본인의 스킬에.
맞습니다. 이 질척질척함은 프렘드가 낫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제이 피켓의 바지만 위험한 게 아니거든요.
나 <laughs> 그러니까요.
제이미 피켓도 위험해집니다.
네. 어, 얼굴 쪽 어깨로 눌러주고 전형적인 상위 포지션에서의 컨트롤 잘 보여주고 있는 프렘드예요. 아, 안간힘을 쓰면서 일어나려고 합니다, 피켓. 아, 상체는 일으켰는데 자, 과연 몸 전체를 일으킬 수 있을까요?
네. 표정에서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 프렘드가 상체 째로 눌러주고 있네요.
네. 그렇죠. 골반 딱 붙여서 못 가게 최대한 막아주는데
자, 목을 한번 눌러주고 있는 조시 프렘드.
자, 다시 클린치 상태가 됐죠. 일어나긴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포지션은 조시 프렘드의 영역이었는데요.
네. 아, 오히려 좀 손해를 본 느낌이라고 할까요? 다시 덧걸이, 덧걸이.
음.
자, 끌고 와서, 어!
그리고
자, 팔 짚어서, 아, 가까스로 버텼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자, 계속해서 머리로 밀고 있습니다. 이제 언급해 주신 대로 이 밀고 있는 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네. 어, 지금 몸이 번쩍 섰는데요. 자, 심판이 떨어뜨립니다. <laughs>
음, 참지 못했습니다.
네.
자, 삼 라운드 남은 시간 사십 초. 피치 올리는 장면들이 분명히 포인트에도 영향을 미칠 텐데 달려가지 못합니다. 아, 다리가 굳어있는 상황이었어요.
어, 싸잡았습니다. 자, takedown 좀 욕심 부려볼 수 있겠습니다. 프렘드.
하지만 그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아, 네, 풀었어요. 어!
그리고 leg kick!
오히려 knee kick에 욕심을 부려봤는데 펀치로 응수했던 피켓이고요. 어, 밀어붙입니다.
그리고 펀치를 뻗으면서 한번 접근 안쪽 들어가는 시도를 했습니다만 이렇게 삼 라운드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시간이 분명히 남았는데 일부러 경기를 빨리 끝낸 느낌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자.
Scorecards, all three judges see it the same, thirty twenty-seven.
음.
Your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Josh Fremd!
만장일치! 조시 프렘드 단 한 개의 라운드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만장일치 판정 승리를 따냅니다.
아, 이렇게 보면 피켓의 코너 측에서는 상당히 좀, 아, 약간 너무 좋게만 봤었던 걸로 보이고, 아, 인터뷰는 없네요.
음.